진짜 빼야 돼요, 이제는. 빼박이야. 뱃살이 이렇게 나오던. 살이 너무 많이 쪘어. 마켓컬리랑 닭가슴살이 왔어요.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이거가 한 3,000원 정도인데, 그리고 그릭 샐러드. 이것도 양이 꽤나 많고. 그리고 토마토. 이것도 6,000 얼마인가? 이거 샐러드 해먹으려고 아보카도 하나 샀어요. 원래 2개 달라 했는데 금방 상할 것 같아서 일단 이거 하나 샀습니다. 바라 통밀빵 이게 2,000원인가? 해가지고 2개 샀을 거예요, 아마. 2개 샀습니다. 콥샐러드 해먹고 그냥 먹으려고 오이 샀어요. 그리고 올리브. 이것도 생각보다 싸게 팔더라고요. 4,000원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해요. 다이어터들의 필수품 다시다면, 다시다면, 다시마면. 이렇게 3개 들어가 있고 소스까지 야무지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파스타 해먹으려고 냉동 생새우살 샀어요. 한 7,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옥수수콘 샐러드에 넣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. 그리고 계란까지 야무지게. 어머, 알도 너무 작잖아. 진짜 작네? 너무해. 원래 제가 닭가슴살을 생으로 사가지고 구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요즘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팩 샀어요. 이거 되게 맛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해서 아주 아주 추천을 해드립니다.
이 정도로 썰기 해줘요. 저는 좀 식감 있는 걸 좋아해서 이 정도 크기가. 토마토도 이렇게 반갈 해줘요. 너무 많나? 아, 정말. 뜨거워! 뜨거워. 이렇게 좀 잘게 잘라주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해야지 좀 먹을 때 잘 넘어간다 해야 되나? 토핑 올리기 전에 이렇게 뿌려줍니다.
헐, 진짜 맛있겠다. 그쵸? 솔직히 맛있겠죠? 올리브. 제가 또 올리브 엄청 좋아해가지고 올리브도 이렇게 잔뜩.
옥수수를 이렇게 뿌려줘요. 마지막으로 발사믹은 닭 위에다만 이렇게. 콥샐러드랑 이거는 호밀빵을 얇게 저민 다음에 F에다가 구운 거거든요. 완전 식감이 바삭해서 진짜 맛있어요.
진짜 야무지게 싹싹 긁어 마셨어요. 이따 봐요. 안녕.
오늘은 좀 이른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. 이거는 제육에다가 밥에다가 부추 올린 덮밥이랑 이거는 엄마표 오이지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 간단 맞죠? 이거 생각보다 별로 안 커요. 여튼 잘 먹겠습니다.
밥을 찾을 수가 없네요.
아닌 척했지만 은정이네 무리에 억지로 끼어든 게 지은이는 내심 마음에 걸렸던 모양.
밥이 살짝 남았는데 고기도 없고 <laughs> 배도 생각보다 너무 불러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이렇게 뭔가를 남기는 사람이 아닌데 다음엔 좀 양을 더 조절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저녁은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.
저는 간식을 먹고 있어요. 냉동실에서 샤인머스켓 올린 걸 발견치 뭐예요? 안 먹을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. 맛있어요. 존맛.
물에다가 식초 조금 뿌려줄 거예요.
이렇게 다시마면 냉국수 먹을게요. 아니, 계란이 너무 작아가지고 두 개 삶았는데 잘한 것 같아요. 보이시나요? 밑에 있는 야채랑 쓱 까서 야무지게 먹어볼게요. 완벽하게 삶았어.
이거 왜 찍어?
맛있겠다. 마켓컬리에서 추가로 조금 더 시켜봤어요. 얘는 그 유기농 통밀 리가테. 이렇게 밧줄 모양으로 꼬인 것보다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파스타 해먹으려고 이거 샀고요. 이거는 튜브 명란인데 그 아보카도 덮밥 해먹으려고 구매했습니다. 제가 병아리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저번에 주문하는 걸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얘 이렇게 불려가지고 콥샐러드에다가 넣어 먹고 아니면 갈아가지고 후무스 만들려고 구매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낫또. 여러분, 이게 다루마 낫또인데 여기 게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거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께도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
터트려서 맛있겠다. 어저께 족발 참느라고 너무 힘들었거든요. 지금이 시간이 10시 반인데 원래 제가 밥을 12시에 넘어서 먹어요. 근데 못 참겠어가지고 약간 아점 느낌으로 먹겠습니다. 미쳤다. 너무 맛있는데요? 미쳤어. 여러분 이거 진짜 꼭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완그릇. 여러분 제가 어저께 족발을 못 먹어가지고 그게 너무 한이 돼서 이렇게
차려왔어요. 족발 완전 조금이랑 고구마 반쪽이랑 부추랑 김치.
진짜 last one.
아까 담가놨던 잡곡이랑 식초도 잘 헹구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밥에서 이제 식초 냄새가 오지게 나겠죠? 진짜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.
일단 이 정도만.
역시나 좀 질게 됐는데 한 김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놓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괜찮아요.
계란 냄새.
많긴 한데 양이.
그치? 양이 생각보다 많아.
그냥 사이드로 좀 빼.
응.
그냥 음.
맛있어. 진짜 너무 배고팠어.
완전 브런치다.
응. 뭐 먹지?
연어 보트 스테이크도 맛있겠는걸?
아, 근데 수비드 포크벨리도 맛있겠다.
로스트 비프도 맛있고. 맛있겠다.
확실히 뭔가 예쁘다.
인정.
잘 먹겠습니다.
음.
퓨실리 그냥 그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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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맛있어. 뭐야? 뭐 하는 거야?
와.
단호박, 바스크 치즈케이크랑?
바스크 치즈케이크.
아, 진짜 한 입만 먹어야겠다. 진짜 단호박 향이 확 나긴 한다. 그만 먹어. 너 다 먹어.
어, 나도 여기로 버스 타고 지나갔는데. 편집하는
미쳤다, 진짜 영롱해. 아니, 근데 닭다리가 진짜 커.
그건 그래.
원래 치킨은 살 안 찌. 산책 가나?
어디가 어디가?
교회 가나?
주변에?
지금 예배 시간보다 일찍 가셔가지고 그냥 혼자 기도하는 시간을 거의 밤을 지새웠잖아요.
독특한 있는 것 같아요. 그 오늘 이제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저는 이제 뭐 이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럴 것 같아요. 네.
Watch out, watch out. 순두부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? 아니. 떨어뜨리면 안 돼, 안 돼. 안 돼. 샐러드도 조금 준비해봤어요. 무리했나? 양이? 한 아까 끓인 거 반 정도 덜었거든요. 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다시는 알바 가기 전에 절대로 자전거를 타지 않을 거예요. 너무 힘들다.
어머, 깜짝이야. <laughs> 맛있겠다. 근데 버터 좀 아쉽다. 칼로리 80칼로리? 그냥 먹자.
이래가지고 그렇긴 하지 이러고. 근데 그 면접 때 박사 둘이 나한테 뭐랬다? 서울대 한 분? 그래가지고 연결시켜줄 수 있다고 충분히 네가 어디에 관심 있으셨대. 그럼 아빠 장난으로
나. 근데 얼그레이 크림 라떼 개 맛있겠다.
난 튀김째 슈페너 먹어볼래.
사실 이런 데 와서 디저트 안 먹는 건 조금 예의가 아니긴 한데. 어때, 어때? 옥수수 크럼블랑 보니밤 케이크도 있어.
아, 여기 써져 있구나. 못 봤어.
이게 내 거. 이건 맛만 볼 거임. 이건 맛만 볼 수 있을까?
음.
야, 근데 케이크 개 맛있어. 먹어봐. 족같은 다이어터. 진짜 그만 먹어야지, 이제. 내 라스트 크럼블이다.
야, 예원아, 이거 마셔봐.
아니야, 괜찮아. 나에게 액상과당을 권하지 말아줘.
한 입만. 그치?
아, 짜증나. 맛있어.
리얼 휘질.
속세의 맛. 성공! 뱃살도 많이 줄었고 드러났어요.